예, 봉독해 올린 역대기상 말씀을 증거하고자 합니다. 역대기상 역대 하면 뭐냐면 그 역사를 말하는 거예요. 역사, 일대기를 말하는 거예요. 역대. 그러니까 역사의 기록을 말하는 거예요. 역사의 기록을 기록한 것이 역대기예요. 역대기. 근데 이게 이스라엘 나라의 역대 기록이에요. 아브라함부터 계속 그 창세기서부터 아담서부터 계속하는 역대의 역사를 기록한 것이 역대기상이다 이거예요. 기록이 언제 했느냐 하면 기록은요, 다윗 왕이 BC 1000년 시대에 다윗 왕인데 그 후에 약 500년에 BC 637년에 기억도 안 나네. 바벨론의 느부갓네살의 이스라엘 유다 백성들을 전부 포로로 잡아갔어요. 어디로? 이라크. 예? 이스라엘 땅에서 이라크 수만 킬로 되는 이라크로 유배를 시켜요. 전부 포로로 잡아갔어요. 그러고서 70년 동안 포로 생활을 한 거예요. 우리나라가 일제 36년을 포로 생활을 했죠. 이름도 개명을 하고 일본 이름으로 하고 가나카상 뭐 이렇게 이름을 한국 이름 없이 일본 이름을 따르면서 일본의 압제에 살았었잖아요. 유대인들도 70년 동안 포로 생활을 한 거예요. 이라크 땅에서. 그러고서 하나님이 계획하에 다시 귀환을 했어요. 유대 나라로, 이스라엘 땅으로, 가나안 땅으로. 그 기록이 오늘 본문 말씀인데 BC 450년, 그래서 430년 사이에 기록된 것이 역대기다 이거예요. 역대기. 저자는 에스라라고 하는 사람인데 이 사람이 학사 에스라예요. 학사. 뭐냐면 공부만 한 사람이에요. 공부만. 밥만 먹으면 공부예요. 공부. 공부가 얼마나 쉬운지 몰라요. 재미있으면, 재미를 한번 들으면요, 공부하면 하면 할수록요 참 멋져요. 그게 진수가 나와요. 막 공부에 매력이 넘친 사람은요, 이건 공부는 무한정이에요. 무한정. 자기가 좋아하는 일에 몰두할 수 있다 한다면 공부가 최고의 이 학문의 최고의 멋있는 것이 될 수가 있어요.
저는 성경에 미쳤어요. 성경, 이 성경 정말 성경을 공부하고 거기에 진수가 나오고 하는 걸 봐요. 학사 에스라가 성경학자였어요. 성경학자. 그래서 역대기상을 아담서부터 역사 계속 아주 진솔하게 기록해 놓은 것이 역대기상이에요. 그 목적이 뭐냐면 하나님이 다윗을 선택했다라고 하는 것을 말하고 싶은 거예요. 그와 그 후손에게 영원한 왕국에 대한 언약을 주시겠다고 약속한 것을 학사 에스라가 성령에 감동되어서 그걸 말하고 싶은 거예요. 그걸 말하고 싶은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루 먹고 하루 벌어서 하루 먹고 살고, 바깥에 가서 보리가루 막 꺼풀 막 보리가루 막 까시는데 지는데도 그 보리를 막 털어가지고 하루 먹고 밀가루 막 앵겨가지고 밀가루 하루 먹고 사는 그런 불쌍한 민족들. 그 사람들에게 해줄 말이 뭐였냐 이거예요. 해줄 말이. 오늘날요 바깥에 나가면 막 밤에 보면 여기서요 공부하다가 보면 밤에 막 술 취한 사람들이 막 싸우고 막 소리 지르고 막 고성하고 막 경찰차 오고 막 그래요. 백성들이 희망이 없어요. 왜냐하면 먹고 살기 바쁘니까 먹다가 욕심부려서 남의 거 훔치고서, 왜냐 먹고 살기 해야 되니까 훔쳐다 먹다 보니까 서로 씨고 막 싸우고 죄짓고 하는 것이 우리나라의 지금 대한민국의 현재의 평민들의 삶이에요. 여기에 나도 예외가 없어. 나도 목사의 세계에, 에? 나도 예외가 없어요. 남의 거 훔치고, 왜 먹고 살기 위해서. 그런 세계에 하나님의 감동을 받은 에스라가 백성들이요, 백성들이요, 하나님의 다윗왕을 선택하고 그 후손에게 영원한 왕국의 언약을 줬다라고 하는 희망의 메시지를 팍 터뜨려주는 거예요. 그걸 말하고 싶어요. 그걸 저는 성경 공부하면서 기도하면서 이걸 발견했어요. 이 언약이요, 아브라함에게 주신 언약이에요. 창세기 11장. 내가 너에게 영원한 나라를 주겠다. 그 언약의 연장선상이 바로 역대기다 이거예요. 근데 그게 뭐냐 하면요, 역대기가 말하고 싶은 건 뭐냐면 거룩의 거룩. 거룩. 성전, 하나님이 계신 곳. 이걸 말하고 싶은 거예요. 성전의 예배.
저는 아침에 우리 아들, 딸이 주일을 잊어버릴까 봐서, 주일을 까먹을까 봐서 차를 막 부라락 하면서 무슨 생각하는지 알아요? 내가 고등학교를 못 다니고 고등성경학교를 다녔어요. 고등성경학교 돈이 없어가지고 고등성경학교 정규고등학교가 아니고 정규고등학교가 없을 때 정규고등학교를 따려고 하나님 그때 검정고시를요 일요일날 했어요. 일요일날 검정고시 시험을. 나는 주일 성수를 범할 수가, 주일 성수를 범하는 죄를 범할 수가 없다 해서 검정고시를 못 봤어. 그 생각하면서 운전대를 잡고 막 얼마나 헤매게 가나. 여기 30km예요. 30km. 여기 어린이 구역이에요. 그 생각하면서 가는데 나도 모르게 어이구 어린이 구역인데 애 태어나면 큰일 나네 하면서 조심하고 오늘 아침에 그렇게 막 애절하게. 그래서 우리 애들만큼은 성전 중심 거룩하면서 가르치고 싶은 마음이 가지고 제가 그런 진솔한 마음 때문에 그런 생각을 했었고 그런 행동을 했어요. 다른 예배가 뭐냐? 여호와를 구하는 것. 여호와를 구하는 것. 신약의 사도들이 교회에 예수님이 훌떡 하늘로 올라가시고서 성령을 주고서 성령 보고 가르쳐달라고 하고서 그냥 하늘로 쑥 올라갔어요. 근데 12 제자들이, 사도들이 목회를 하는데 교회에 문제가 일어났어요. 문제가 막 죄짓고 그러니까 사도들이 회의한 게 뭐냐 하면 세 가지를 했어요. 세 가지. 목매어 죽인 것 먹지 마라. 피를 먹지 마라. 음행하지 마라. 네 가지, 세 가지인가 네 가지인가를 사도들이 결의를 했어요. 그것이 신약교회에 오늘날까지 이어지는 신약교회예요. 뭐냐면 음행. 이게 뭐냐? 음행은 내 몸에 죄를 짓는 거예요. 짓는 건데, 그런데 내 몸이 누구 거예요? 음행은 하나님께.
죄 짓는 거예요. 음행. 하나님께 죄 짓는 거예요. 아, 음행은 다른 사람한테 죄 짓는 게 아니에요. 음행은 하나님께 죄를 범하는 거예요. 이게 사도들의 회의에 오늘날까지 교회의 거룩성을 회복한 것이 뭐냐? 음행은 단절을 중심하세요. 명심하세요. 명심하세요. 바른 예배는요, 하나님을 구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 앞에 죄를 범할 수가 없지. 하나님 앞에 주일 성수를 범할 수가 없지. 하나님 앞에 내가 음행할 수가 없지. 하나님 앞에 죄를 범할 수가 없지. 이게 바른 예배. 나 죽고 난 후에 여러분들이 잊어버리면 안 돼. 음행. 목매어 죽는 거, 피 먹지 말고 하지 말라는 거. 바른 예배가 여호와를 구하는 거예요. 왜냐? 이 사람들이 70년 동안 70년 동안 남의 종살이를 해보니까 힘든 것을 아는 거예요. 힘든 것을. 종살이 70년을 해보는 결과가 뭐냐? 하나님을 버리면, 죄를 범하면, 음행을 하고 피를 먹고 옥매이 죽은 걸 먹고 그러면 벌 받는다. 이걸 뼈저리게 가슴에 새기고서 말씀을 외친 것이 이제 남의 종살이를 하지 말자 하고 한 그것이 바로 여호와를 구하는 것이었어요. 그들이 바벨론 포로로 귀환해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 거룩성을 회복하는 것이죠. 바른 예배를 드리지 않는 것은 여호와를 저버리는 것이다 라고 이 에스라가 선포하는 것이 오늘 역대기성이에요. 마음으로부터 오는 참된 예배. 이 마음이란 말이 역대기예요. 30회나 나와요. 마음으로, 마음 안에 중심에 예수님이 계셔야 되고 예수님을 충성스럽게 모셔야 된다는 거예요. 여호와를 충성을 스럽게 하고 여호와를 버리는 것은요, 배교다. 배교, 죄를 짓는 거다. 아무리 힘들어도 이런 예수님을 제가 늘상 그러잖아요. 늘상. 제가 통성기도할 때도 그랬어요. 마음으로 예수님을 내 주인으로 모셔드립니다. 사람들 앞에 선포합니다. 마음 중심으로 예수님을 받아들여 나의 주인입니다. 내가 지난 일주일 동안 죄를 범했습니다. 용서해 주세요. 예수 피로 주님이 십자가 피 주셨으니까 나를 용서해 주시고 저를 제 마음에 다 주님이 다시 들어와 주십시오. 그럴 때 주님이 들어오셔서 인정하고 입으로 시인하고 선포할 때 저주가 떠나고 음행이 떠나가고 죄질 생각이 떠나고 그리고 악한 귀신이 떠나가는 것을 역사를 그 영적인 역사에 여러분이 승리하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됩니다. 인과응보의 법칙이 분명히 있다는 것을 깨달아야 돼요. 아무리 흔들어도요, 주일 성수는 꼭 지키시고 음행하지 마시고 마음 중심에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는 것, 이것을 해라. 죄를 확 졌으면 회개하라는 거예요. 회개하면 하나님이 어떠한 죄도 용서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면 성령을 거역한 죄는, 성령이 거역한 죄는 그거는요, 내가 진심으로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지 않는 것, 이게 성령을 훼방하는 거예요. 그거 하나님이 그거 다 알죠. 요새 세상에 거짓말 탐지기도 다 있죠. 있고 그것이 죄인들을 탁탁 잡아나가는데 성령을 훼방한 죄가 뭐냐? 그것은요, 예수님을 내 마음의 주인으로 모시지 않는 것, 이것은 용서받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건 뭐냐? 예수님이 내 안에 주로 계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간단해요. 어렵게 생각하지 마요. 예수님이 나의 주인으로 모셔드리고 예수님이 나의 주인입니다라고 입으로 시인하고 영적인 세계, 하나님이 계신 그 세계를 들어갈 때 하나님께 회복시켜 주시고 거룩함을 회복해 주시면 사람을 보내줘요. 그리고 돈을 보내줘요. 그래서 하나님 일을 하게 만들어요. 그런데 이 거룩함을 회복하고 하나님이 아, 얘 싹수가 있네. 하나님이 용돈도 주고 하나님이 뭐 필요한 거 주고 그러면 그걸 가지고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려야 되는데 자기 영광 챙기고 자기 등 따스고 자기 것만 챙기면 하나님이 또 아, 이 자식 죄를 범하네. 딱 스톱. 이게 인과응보 법칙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정말 회개해서 하나님과 교제를 다시 회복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아까 읽었어요. 역대의 에스라는요, 기도의 능력을 강조해요. 기도의 능력 아까 읽었잖아요.
이 야베스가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내게 복 좀 주세요. 내 사업체도 넓혀주고 내 집도 좀 넓혀주세요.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사 나로 환난을 벗어나. 아마 야베스는 환난이 있었나 봐요. 근심 걱정 우수사리가 있었나 봐요. 그리고 안 되는 것이 있었나 봐요. 그러니까 하나님 나 환난에서 벗어나 주세요. 나 복 주세요. 그리고 근심이 우수사리가 많았었나 봐요. 저처럼 근심이 많았었나 봐요. 그러니까 그렇게 기도하니까 하나님이 그 구하는 것을 허락하셨더라 그랬어요. 어떤 거? 근심 없게 하고 환난 없게 하고 그리고 사업체도 넓혀주고 지경을 넓혀주고 그런 복을 받았다라고 하는 것을 성경 말씀에서 오늘 본문 말씀에서 말씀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는 위력이 있다는 거예요.
아멘.
기도는 안 되는 것을 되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이 기도회를 우리는 중단 없이 기도해야 된다는 거예요. 밥 먹고 할 일이 뭐냐? 기도예요. 밥 먹고 할 일이 뭐냐? 기도.
아멘.
밥 먹고 할 일이 뭐냐? 기도. 예수님 내 안에 주세요. 예수님 내 안에 주세요. 뭐? 밥 먹고 예수님 내 안에 계세요. 예수님이 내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이 기뻐하신 일만 하겠습니다. 밥 먹고 그것만 하면 돼요. 밥 먹고 기도하고 밥 먹고 기도하는 거예요. 다윗도 하나님 앞에 기도해서 기도의 능력을 아주 다윗을 쓰신 것을 봐요. 솔로몬도 기도했고 르호보암도 기도했고 아사왕, 아비야, 여호사밧, 히스기야, 므낫세 전부 기도했어요. 기도가 뭐냐 이거예요. 기도. 아, 돈 주세요. 돈 주세요. 그거보다는 기도가 뭐냐? 하나님을 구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구하는 거예요. 하나님, 내 삶에 내가 고집으로 삶을 사는 것을 용서해 주세요. 저를 바꿔주세요. 제가 하나님의 기준에 맞게 돌아서게 해주세요. 그리고 그것을 구하는 것이, 하나님을 구하는 것이 기도다 이거예요. 그리고 여러분과 제가요, 이 기도의 핀도를 잘 맞춰야 되는데 그게 뭐냐면 하나님을 구하는 것. 예수님을 구하는 것. 예수님 내 안에 주시 들어와 주세요. 그래요. 제가 아들에게 꼭 가끔 차에서 내릴 때나 학교 갈 때 내릴 때 버스 차 안에서 때 예수님 어디 계시냐? 내 안에요. 예수님 어떤 분이요? 좋은 분이요. 그렇게 꼭 답변시키는 게 뭐냐? 왜 중요하냐면 기도는 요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신 것, 이것이 기도예요. 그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면요, 아무 걱정이 없어요. 아무 걱정 없다니까요.
예수님만 계세요. 예수님만. 제가요, 고등학교가 아니고 고등성경, 야간 고등성경학교를 다녔어요. 다녔다고 그랬어요. 교회 안에 부설에 거기 김수득이라는 친구가 있어요. 바로. 걔는요, 참, 어머, 홀어머니야. 그래서 저 전라도 어디에서 올라와가지고 영등포 그 침례교회 안에, 영등포 침례교회 안에 그 고등성경학교 있었어요. 거기서 밥해 먹고 낮에는 알바하고 낮에는 학습지 돌리고 그랬어요. 제가. 학습지 알아요? 옛날에는요, 매일 집집마다 그 이 인쇄된 학습지를 이렇게 돌려보내요. 초등학교 애들한테 집집마다 그거요, 한 8km 걸어다니면서 120집 정도를 매일 주면서 수금해오고 그랬어요. 그리고 밤에는 고등학교 다녔다고. 밥 해먹으면서. 근데 그 김수득이라는 친구가 홀어머니 밑에서 올라와가지고 밤마다 기도하는 거예요. 걔가. 두 손을 번쩍 들어가 막 따라따라 하는 거예요. 나는 그때 방언도 몰랐어요. 그때는. 물론 어머니가 가라고 해서 또 뭐 갔고 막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는 뭐 친구들하고 놀고 막 그랬는데 걔가 그렇게 기도를 많이 했어요. 미국 갔다고 하는 말던데 지금 뭐 못 만나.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뭐냐? 기도예요. 기도.
아멘.
어려울 때 기도해요. 어머니 아버지가 나 해주는 거 없다.
아멘.
그럴 때 기도하라고요. 여호와 앞에 기도해서 여호와께 구해야 돼요.
아멘.
구할 때 하나님께서 들으신다.
아멘.
자, 하나님은요, 이렇게 말씀을 해주고 계세요. 어디냐면 28장, 열왕기상 28장 보겠습니다. 28장 5절 봅니다. 5절에 여호와께서 내게 여러 아들을 주시고 그 모든 아들 중에서 내 아들 솔로몬을 택하사 여호와의 나라 위에 앉혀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하려 하실세 그랬어요. 자, 다윗의 아들 중에 여러 아들 중에 솔로몬을 하나님이 택했어요. 하나님이 다윗에게 말씀하시고 다윗이 솔로몬을 선택을 했는데, 솔로몬을 택했는데 지난 시간에 제가 말했어요. 솔로몬이 실로, 샬렘, 샬롬 이렇게 뜻이 있다고 그랬어요. 그리고 이 솔로몬의 죄를 사는 것의 권세가 솔로몬에 있다고 그랬고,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회복된다는 것을 솔로몬에 내가 지난 시간에 설교를 했어요. 그게 뭐냐면 솔로몬을 통해서 뭐를 여호와의 나라에 앉혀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하라고 하는 그때가 뭐냐 하면, 여기에는 뭐냐면 나라 위에 앉힌다는 것은요, 여호와의 나라 위에 앉힌다는 것은 보호자를 말하는 거예요. 보호자, 왕자, 왕권, 왕국을 말하는 거예요. 왕국. 이 성경에서는요, 성경은 이 누가 왕이냐의 싸움이에요. 누가 왕이냐의 싸움. 지금요, 그 이스라엘 나라요. 이스라엘 나라는 막 전쟁 중에 전쟁. 어떤 전쟁? 사이버 전쟁이에요. 사이버 전쟁. 이스라엘 나라요. 그래가지고요, 막 그 이란하고요, 이란하고 중국, 또 이런 좌측에 있는 세력들이 막 이스라엘 나라에 가서 이스라엘의 상수도원에 상수원의 이 서버를 가서 막 해킹을 했어요. 그래서 이 상수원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먹는 물에 이 센서를 막 해킹을 해가지고 거기에 염산을 몇 배 막 넘게끔 그렇게 조작을 했어요. 일주일 전이에요. 일주일 전인가? 열흘 전이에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물을 먹다가 죽을 뻔했어요. 민간인을 테러를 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다행히 사이버 전쟁에서 세계 최대는 최고의 실력은 이스라엘이에요. 이스라엘 나라가 이란의 어디를 폭격을 했어요. 한국인가 어디를 폭격을 했어요. 그 대가로. 이렇게 그 세계는 전쟁 중이에요. 전쟁. 어마어마해요. 사이버 전쟁이 어마어마해요. 그거 뭐냐면 하나님은 이스라엘 나라를 선택을 했어요.
아멘.
전 세계의 거룩함을, 하나님의 왕국을 선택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왕권을, 전 세계를 해주라고 하는 왕권을 하나님의 그 선택을 했는데 그것이 바로 유대인들이 오실 메시아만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야, 언제 오냐? 우리 메시아가 언제 오냐? 우리를 통치할 진정한 왕은 오시냐? 하나님 하고 막 구하는데 유대인들이 이 귀가 멀고 눈이 멀어서 이 그 율법에 쓰여서 얼굴에 수건에 가서 하나님의 계시를 못 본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메시아라는 것을 유대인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그거를 인정을 하지 않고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스라엘 나라가 이제 죄 얻어 터지는 거예요. 왜냐? 어디? 이란, 중국 이런 이 좌파 세력들한테 막 공격을 당하니까 막 안절부절 못하고 막 지금 막 출동물동 하면서 막 전쟁 중에 있어요. 지금 뭐냐면 세상의 왕, 적그리스도 왕이냐 아니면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왕이냐, 이 두 싸움이라니까요. 영적인 세계에.
아멘.
그래서 우리는 왕권과 왕국의 보좌에 우리는 이 고래 싸움에 세우등 터지고 있는데 우리가 어느 편에 섰냐, 이거 어느 편에 섰느냐 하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편에 서야 되는 거예요.
아멘.
예수 그리스도가 왜냐하면 우리는 성경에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성경에 계시는 말씀이 뭐냐면 메시아가 영원토록 이 땅에 와서 1000년 동안 통치할 것이다 라고 하는 천년왕국을 선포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아멘. 아멘.
오실 메시아가 다시 오실 것이다. 그래서 영적인 싸움에서 거룩함을 회복할 것이다 라고 하는 그 메시지를 계시해 준 그 말씀을 통해서 한 왕국이 올 거다라고 하는 것을 역대상에 있는 이 말씀의 계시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그 보상에 앉으셔서 통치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예레미야 3장 17절에도 보겠습니다. 예레미야 3장 17절. 그때 예루살렘의 보좌라 일컬음이 이름이 되며 열방이 그를 모이니 곧 여호와 이름을 인하여 예루살렘에 모이고 다시는 그들의 악한 마음에 강팍한 대로 행치 아니할 것이며. 앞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음에 널널해질 거예요. 널널해서 부들부들부들 떨 거예요. 하나님의 징계를 받고 힘들고 어려워질 겁니다. 회복하면요, 아이고 하나님 무서워, 하나님 무서워하고 발발발발 떨면서 하나님 두려운 줄 알고 하나님 앞에 매달리고 그렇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과 저요, 지금 괜히 붕 뜬 설교 같았지만 우리의 삶이 이거 그 농담이 아니에요. 여러분과 저는요, 예수님이 메시아님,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시라는 사실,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고 예수님 중심으로 살아가는 것이, 그것이야말로 우리가 진정 회복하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죄, 여러분의 죄 다 낱낱이 내어놓으십시다.
아멘. 아멘.
여러분과 나의 죄, 고집부렸던 거.
아멘.
왜냐하면 내 경험으로 뭔가를 해보려고 했던 거. 하나님은 우리의 경험을 그렇게 중요시 여기지 않아요. 우리의 지식을, 우리의 이성을 그렇게 중요하게 여기지 않으세요. 우리의 그 노력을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뭐냐? 하나님의 관점은 나를 따르라 이거예요. 하나님은 나를 따르라 이거예요.
아멘.
하나님을 구해라 이거예요. 하나님의 빈도에 맞으라 이거예요.
아멘.
하나님한테. 우주 우리 삼라만상에 북극성을 중심으로 돌아가잖아요. 여기에 반대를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우리 제가 마라톤을 했어요. 마라톤을. 저기 그 반월 저수지 위에 가면요. 요때인가 요때쯤엔요. 막 이따만 막 붕어들이 막 고기들이 오고 짝짓기 하려고 막 그 다리 위, 막 그 위로 막 올라오는 거예요. 다리 위치가 아니라 막 가수로 올라오는 거예요. 성류 쪽으로 막 바글바글 그냥 막 이 뭐예요? 쳇바퀴로 막 뜨면 뜨거더라니까요. 마라톤 하면서 보면요. 꼭 3일, 3일. 3일 동안 그래요. 바글바글해요. 막 그 고기들이요. 아, 지금 생각하면 그냥 막 떴으면 좋겠습니다. 그때. 근데요, 3일 딱 지나면요, 언제 갔는지 없는지 사라져요. 이게 뭐냐면 때와 기한이 있는 거예요. 때와 기한이.
아멘.
여러분 가서 회개할 때 기한이 있어요.
아멘.
이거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아멘.
여러분, 회개할 때 여러분 마음을 먹고, 주님, 나의 이성으로 판단한 거, 나의 노력으로, 내 경험으로 하나님을 내 마음에 맞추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중심으로 내가 하나님께 귀한 거, 하나님의 나의 왕입니다. 나의 모든 고집을 십자가에 내가 내려놓습니다. 주님이
아멘.